안녕하세요. 술과 버추얼을 좋아하는 한 명의 리스너, 알중리스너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 이 영상을 만든 목적은 갈드컵 열려는 거 분탕 치려는 것이 아니고 인터넷 방송을 보는데 이런 사람들도 있구나 하고 봐주셨으면 합니다. 5월 25일 콩콩님이 주최하신 콩밥특별시 GTA5를 기반으로 한 대형 스트리머 서버죠. 치지직이 2024년 5월 9일 공식 출시하고 딱 1년이 지난 지금 많은 스트리머 서버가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하나만 뽑으라고 하면 누가 뭐래도 봉누도가 가장 이슈였던 것은 모두가 알 겁니다. 그런 봉누도와 똑같이 GTA 기반으로 만들고 RP를 정해서 오는 서버인 만큼 저번 봉누도만큼의 컨텐츠로 기대됩니다. 하지만 전 대형 스트리머 서버 그렇게까지 선호한 편이 아닙니다. 이런 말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아니 스트리머 간에 케미도 잘 나오고 봉누도 때 안 봤냐, 재밌는 장면들이 정말 많이 나왔고 이게 이슈가 돼서 발굴된 스트리머들이 얼마나 많은데 라고 하실 거예요. 네, 전 봉누도 안 봤어요. 봉누도가 얼마나 성공한 컨텐츠고 많은 사람들이 빛을 본지는 저도 알죠. 그래도 어떡해요. 제 취향인데. 그렇다고 스트리머 서버 무시하는 거 아니고 그냥 제 취향이 그렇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런 서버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 하꼬들을 좋아합니다. 시청자 세 자릿수부터 거부 반응이 오고 네 자릿수가 넘어가면 입에 개거품을 물어요. 일단 이게 제일 커요. 왜냐? 이런 대형 서버는 대기업 방송인들 위주로 돌아간단 말이죠. 어쩔 수 없어요. 왜? 체급이 크니까 말 한마디 한마디의 영향이 하꼬들이랑 차원이 다르단 말이죠. 하꼬 좋아하는 제가 대기업 위주로 진행되는 대기업 컨텐츠는 제 입맛에 일단 안 맞습니다. 자, 그럼 둘째, 전 애초에 합방 컨텐츠도 그렇게 선호를 안 하는 편이에요. 왜냐? 난 내 오시를 보러 왔는데 내가 모르는 사람이랑 떠들고 있으면 재미가 있을까요? 물론 재미가 있을 수 있어요. 합방을 한 대상이 재밌다면 그분 방송도 찾아가서 보겠죠. 저도 그런 적 많고요. 그런데 일단 난 1차적으로 내 오시를 보러 온 거니까 다른 스트리머 A, B, C, D 뭐 이런 사람들한테 관심이 떨어져요. 관심이 떨어지면 재미도 없고 지루하겠죠. 셋째, 등장인물이 너무 많아요. 합방을 해도 한두 명이면 그렇다 치는데 여러 명이 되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전체적인 흐름 파악이 어렵단 말이죠. 여기서 살짝 얘기를 벗어나자면 제가 원신을 안 해요. 처음에 공개할 때는 관심이 있었거든요. 근데 왜 시작도 안 했냐? 저 원신이 나올 때 입대 한 달 전이었거든요. 이동안 스토리는 진행될 거고 이벤트 스토리도 따로 있겠죠. 근데 전 이런 걸 전부 파악을 해야만 하는 그런 강박증이 있어요. 내가 모르는 얘기가 존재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대형 서버는 너무 시점이 분할되어 있고 하는 방송인도 한두 명이어야 내가 이해하지 여러 명이면 조금 힘들어요. 이런 이유로 제가 대형 서버를 선호하지 않는 겁니다. 저만 이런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마도 나만 그런 거라면 내가 홍대병이죠 뭐. 많은 스트리머들이 콩밥 특별시를 하고 있는 지금 다른 모두에게는 주지육림과 같은 상황이겠지만 저한텐 가지무침 하나만 덜렁 나와 있거든요. 다른 사람들 다 가지무침이라는 돌릴게임, 뭐 쓰르라미, 슈타게, 역전재판 다 먹겠는데 이건 좀 그래요. 근데 전 지금 오히려 발상의 전환을 해서 치지직을 보려고 해요. 새로운 하꼬 발굴이랑 대형 서버를 안 하는 OC들에게 집중을 해서 평소보다 피로감이 덜하게 지낸다고 생각하려고요. 지금 제가 주 5일 11시간 반을 직장에서 보내는데 요즘 힘들어서 방송 보면서 채팅이나 이런 거 좀 덜 쳤었단 말이죠. 오히려 좋아 상태로 있으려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형 스트리머 서버 절대 무시하는 거 아니고요. 이번 기회를 잡아 빛을 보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건 당연히 좋은 일이죠. 저는 항상 말하지만 논란과 인성에 문제가 없는 버추얼 스트리머라면 누구든 잘 되기를 바라고 있기에 이번 대형 서버에 참여하시는 모든 방송인들이 다 잘 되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합니다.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이슈가 크게 된 사람은 없는 것 같은데 만약 이번 서버에서 재밌는 일이 생긴다면 댓글을 통해서 말씀해주세요. 혹시 몰라요? 저도 관심 가지고 한번 볼지. 그럼 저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버추얼 생활에 도움될 그런 영상들을 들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